날마다 행복한 묵상 이천이십칠 년 열일곱 번째 주, 오늘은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연보에 대하여입니다. 일 절입니다. 성도를 위하는 연보에 대하여는 내가 갈라디아 교회에게 명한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하라. 매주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일을 얻는 대로 저축하여 두어서 내가 갈 때에 연보를 하지 않게 하라. 내가 이를 때에 너희의 인정한 사람에게 편지를 주어 너희의 은혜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게 하리니 만일 나도 가는 것이 합당하면 저희와 나와 함께 가리라. 아멘. 묵상 질문 일 번입니다. 바울은 연보에 대하여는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바울은 지금 연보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렇게 교회가 바울에게 물어본 것 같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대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먼저 이야기했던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에이디 한 사십팔 년경에 유대 지역에 큰 기근이 있었고, 그래서 그 유다 지역 아래에 있는 예루살렘 교회에 많은 가난한 사람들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 지역에 있는 교회들에게 갈라디아 교회들이 연보를 해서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을 도와라, 그렇게 명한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가지고 갈라디아 교회들이 한 것처럼 너희들도 그렇게 하면 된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어, 바울이 이렇게 연보를 해서 예루살렘 교회를 도와라, 거기에는 한 네 가지 정도 의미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연보는 가난한 자들을 돕는 데 사용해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돌보라고 한 사람들이 있죠. 그것이 바로 주변에 가난한 사람들, 아, 힘든 사람을 돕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기근으로 인해서 가난 속에 있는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을 아, 마음을 모아서 도와라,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방교회와 예루살렘 교회가 이제 하나다. 그래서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하나님 안에서 한 형제다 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방 교회들이 이렇게 헌금을 해서 예루살렘 교회에 보내도록 그렇게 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구약의 예언의 성취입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은 시간이 되면 이방에 있는 사람들이 예물을 들고 예루살렘 시온에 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것이다, 그런 예언의 말씀들을 구약에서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지금 너희들이 하나님께서 구약에 말씀하셨던, 이미 말씀하셨던 그런 예언의 성취를 위해서 지금 너희들이 헌금을 모아서 그렇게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는 것이 맞다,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제 마지막으로는 불신 유대인들에 대한 경고입니다. 지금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고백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온 세상에서 오고 있는데 너희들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느냐. 그래서 이제 이방 민족을 통해서 이 유대에 있는 불신 유대인들을 깨우기 위해서 지금 바울은 이렇게 헌금을 해서 이방 교회에 대해 헌금을 해서 예루살렘 교회를 도와라, 그렇게 이제 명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도 이 헌금할 때 이런 정신들, 이런 원리들을 기억하면서 헌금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자, 이 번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연보를 하라고 권하고 있습니까? 아, 주일에 이제 헌금을 하는데 그냥 내가 갈 때 갑자기 이렇게 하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해서 저축을 해라. 그렇게 저축해놨다가 내가 갈 때 그것을 줘라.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고 있죠. 미리미리 준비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미리 준비한다는 것은 마음이 있다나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연보를 하는 것은 미리 이렇게 준비를 해서 연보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일이 있을 때 미리 저축을 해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갑자기 헌금하자 그렇게 해서 하는 것이 아니고 계획을 세워서 미리 준비해서 이렇게 일을 하는 것이 맞다. 그렇게 지금 바울이 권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마음을 다해서 또 잘 준비해서 그렇게 헌금을 해라. 그렇게 지금 바울이 권하고 있습니다. 자, 삼 번입니다. 너희의 은혜는 무엇입니까? 왜 그러한 표현을 했을까요? 오늘 보면 삼 절에 보니까 너희의 은혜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게 하리니. 그래서 이 헌금을 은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왜 이게 은혜입니까? 헌금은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 그래서 그 헌금은 은혜인 것이죠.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 은혜에 대한 감사를 우리가 헌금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것이 은혜인 것이죠. 두 번째는 사람에 대한 은혜입니다. 헌금을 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을 사람을 통해서 나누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은혜를 나누는 것이죠. 나를 통해서. 아, 근데 내가 은혜를 베푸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내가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는 것이 일차적인 의미이고, 두 번째는 하나님 것을 내가 다시 은혜로 풉니다. 그래서 은혜를 받고 은혜를 나누는 것, 그것이 이제 헌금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헌금은 강제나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기쁘게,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우리가 은혜를 나누는 것이 바로 헌금이다, 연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사람들입니다. 그것은 단지 물질만이 아니겠죠. 많은 것으로 은혜를 나눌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많은 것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면서, 베풀면서, 나누며 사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 함께 드릴 기도는 연보를 바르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말씀을 들었습니다. 들은 말씀을 잘 간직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잘 나누며 사는 이 하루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